이천이십사 년 구월 고이 모의고사 삼십일 번. 우리가 unfavorable한 outcome을 가지게 되면은 불리한 결과를 가지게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좀 불리한 결과가 있게 돼. 그럼 in some way, 어떤 면에서 the last thing, 마지막 거야. 우리가 듣기를 원하는 마지막 것. 우리가 좀 듣고 싶지 않은 말은 is that, 것이다. 과정이 공정하다라는 말이다. fair는 공정한. 불리한 결과가 있을 때 과정이 공정하다. 이 말은 어떻게 된다? 듣고 싶지 않다. 듣고 싶지 않다. 라는 말이 지금 들어간 거야. 자, 그 다음에 as 들어갔잖아. 얘는 as 형용사, as 주어 동사는 비록 뭐뭐지만 이렇게 돼. Combination은 결합이야. Unfavorable outcome과 unfair process의 그 결합이 비록 outraging은 분노를 일으키지만, 화가 나지만, 그러면 불리한 결과야. 불리한 결과 더하기 불공정이야. 불공정은 지금 어떻게 된대? 화가 난대. 하지만 this combination, 이러한 결합은 또한 with it, 그것과 함께, it이 가리킨 건 결합이야. Consolation prize를 가지고 온다. Consolation prize는 위로의 상을 가지고 온다. 자, 불리한 결과 불공정은 화가 나긴 하지만 얘는 또 뭐가 있다? 위로를 해주게 된다. 그런데 위에서 지금 뭐야? 불리한 결과는 과정이 공정하죠. 듣고 싶진 않아. 자, 불리한 결과 불공정은 화가 나긴 하지만 근데 또 위로가 되기는 한데 possibility, 가능성이야. Attributing은 어, 탓으로 돌리기. 자, 나쁜 결과를 뭐의 탓으로 돌리냐면 뭔가. 자, our, 어, other than ourselves가 other than은 뭐뭐 이외. 우리 이외에 뭔가의 탓으로 돌리게 되는 그런 위로의 상. 그 탓은 뭐야? 불리한 결과가 나왔어. 불공정하대. 그런데 얘가 화가 나긴 하지만 위로가 돼. 왜 위로가 되냐면 나의 불리한 결과는 외부의 탓이야. 불공정한 탓이야. 우리 자신 이외의 뭔가란 말이야. 그래서 이게 위로가 되는데 이 불공정은 나 이외. 나 이외 이것 때문에 내가 망했다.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야. We may reassure, reassure는 안심시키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안심, 안심시켜. By ing는 뭐뭐 하는 것에 의해서. That 이하를 믿어. That 이하 뭐냐? 우리의 나쁜 결과는, 불리한 결과는 had little to do with는 관련이 없다. 우리랑 관련이 없고 everything to do with 관련이 있다.
자, 불공정한 과정과 관련이 있다라고 믿어. 믿는 것에 의해서 여기 that 이하를 믿어. 나쁜 결과는 우리랑 관련이 없고 everything to do with unfair process 랑 관련이 있다고 믿는 것에 의해서 지금 뭐야? Something other than ourselves. 우리 자신의 이외에 뭔가의 탓으로 돌리는 것에 의해서 우리 자신을 안심시킨다. 우리를 안심시킨다. 여기서 위로의 상을 받는다. 위에 나온 얘기를 다시 반복해서 얘기해 줬죠. 그럼 첫 문장은 자, 불리한 결과는 과정이 공정하다면 듣고 싶지 않다라는 얘기가 되는데 이게 불공정해. 그 위로가 된다. 그래서 위로가 된다. 불리한 결과는 이 얘기 들어갔죠. 자, 만약에 프로세스 그 과정이 자, 그러나 공정하단 말이야. 지금까지 뭐가 들어갔어? 불공정한 거에 대해서 지금 들어갔어. 불공정한 건 뭐가 된다? Consolation prize가 된다 라는 얘기가 됐고 reassure ourselves, 우리 자신을 안심시킨다 란 얘기야. 불공정하면. 근데 과정이 fair해. 공정해. 자, 그러나 자, 그러면 우리는 cannot easily 쉽게 externalize는 외부화하다. 밖으로 돌리다. 그 결과를 밖으로 쉽게 돌릴 수 없게 된대. 밖으로 돌릴 수 없다. 위에 나온 말 여기 지금 들어갔었죠. 여기서 the possibility of attributing the bad outcome. 나쁜 결과를 to something other than ourselves. 우리 자신 이외에 다른 것 탓으로 돌리잖아. 불공정하면. 그런데 the process is fair. 공정하죠. 그러면 우리는 cannot nearly as easily externalize the outcome. 외부화시키지 못한단 말이야. 과정 탓으로 돌리지 못한대. 자, 우리는 get, get은 여기서 가지다 이렇게 돼. what은 관계대명사 what이야. 기 것이고 뒤에 무슨 문장 온다? 불완전한 문장 온다. Fair and square는 정정당당. 자, 정정당당하게 get은 가지다 이렇게 되죠. 가진 것을 우리는 가지게 된다. Externalize 여기서 cannot이라 그랬잖아. 자, cannot nearly as easily externalize the outcome. 외부화하지 못하고 내 탓이다 이렇게 된단 말이야. The, if the process is fair. 과정이 공정하다면 그렇게 돼. 또 과정이 공정한 거 설명하고 있어. If when the process is fair. 과정이 공정하죠. We believe. 우리는 믿는데 여기 that 이하를 믿어. Our outcome. 우리의 결과는 is deserved. Deserved는 마땅한.
마땅하다고 믿는데 그리고 그것은 또 다른 saying, 말하는 방법이야. 여기 that부터 끝까지를 말하는 방법이다. 그럼 이 문장 다시 보면은 when the process is fair, 과정이 공정하죠. We believe, 우리는 여기 that 이하를 믿는데 자, 우리는 our outcome is deserved, 우리의 결과가 받아 마땅하다 라고 믿어. 근데 그것은 여기 that 이하를 말하는 방식이다. 우리의 결과는 받아 마땅하다, 과정이 공정하다. 뭘 말하냐면은 자, there must have been something. 뭔가가 우리 자신에 대한 뭔가, 여기 that 이하도 something을 꾸며. 그래서 보면은 that caused the outcome. 결과를 유발했던 우리 자신에 대한 뭔가가 있었다 라는 것을 말하는 또 다른 그것은 방식이다. When the process is fair, 과정이 공정하죠. We believe, 우리는 믿는다. Our outcome is deserved. 과정이 아니 뭐냐 결과가 받아 마땅하고 그것은 결과를 야기했던 우리 자신에 대한 뭔가가 있었음에 틀림없다 라는 걸 말하는 또 방식이 된다. 해서 끝.